이게 분명히 제가 말씀드리지만 이재명 감옥 갈 확률은 더 높아지는 장면입니다.
주진우의 이슈 해설.
민주당 법사위원들이요, 현직 검사장 열여덟 명을 형사 고발했습니다. 여당이 자기들이 임명한 검사장들을 고발한 게 아마 최초 사례일 거예요. 그리고 민주당이 분열하는 중대한 변곡점이 될 사건입니다. 제가 좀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 검사장들을 왜 고발했느냐? 대장동 항소 포기에 대해서 그 검사장들이 너나 알 것 없이 전부 다 이게 문제가 있다라고 보고 노만석 검찰총장 대행에게 경위를 설명하라고 한 것입니다. 근데 그 방식이 폭력적이거나 뭐 시위를 한 게 아니에요. 그냥 단순히 내부 게시판에 이제 글로써 왜 이렇게 하냐, 이거는 그 실무를 많이 해본 검사장들로서도 항소 포기를 이해를 못하겠다, 이런 취지의 내용의 글이 법무부 장관과 검찰총장 대행을 어떻게 보면 직격을 한 것이죠. 그러니까 항명죄라고 해서 또 국가공무원법 위반이라고 해서 민주당 법사위원들이 오버해서 고발을 한 겁니다. 항명죄라는 말이 너무 웃긴 말이에요. 지금 어떻게든 대통령실과 정성호 법무장관은 이 항소 포기에 대해서 관여하지 않았다라고 빠져나가려고 명령을 안 했다라고 계속 우기고 있는데, 법사위원들이 눈치 없이 아니 왜 명령한 것에 따르지 않아 하고 항명죄를 적용한 것이거든요. 그 얘기는 뭐냐면 법무부 장관이나 이재명이나 뭐 다 어떻게 되든지 말든지 간에 본인들만 개딸들에게 잘 보이겠다는 정치적 계산이 숨어 있는 겁니다. 법사위원들 가만 보십시오. 이번 지방선거 출마 예정자들이 엄청 많아요. 추미애 법사위원장, 또 김용민 간사, 전현희 의원 등등 이 상황을 주도하는 의원들이 대부분 지방선거에 욕심 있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개딸들한테 잘 보이려고 검사장들을 고발을 한 것이죠. 당연히 죄가 성립할 수 없고요. 그 게시판이라는 게 뭡니까? 글을 올리라고 해둔 것이 게시판이거든요. 그 게시판에 글을 올리라고 게시판을 만들어 놨는데 글을 올렸다라고 처벌하면 뭐 자유민주주의 체제에도 맞지 않을 뿐더러 논리적으로도 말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처벌 대상이 안 되는 것임에도 불구하고 당에는 손해가 나든지 말든지 내가 더 검찰에 잘 싸워, 내가 더 통쾌하게 싸울 거야, 이런 거를 이제 개딸들한테만 주입시키려고 하는 것입니다. 이게 다 이재명 자업자득이에요. 왜냐? 본인들이 당을 그렇게 운영해 왔거든요. 그리고 정청래 대표, 이번에 법사위원들이 고발하면서 김병기 원내대표라든지 정청래 대표에 대해서 상의도 안 하고 미리 통지도 하지 않은 상태로 자기들끼리 질러버렸거든요.
이게 다 개딸들만 보고 하는 정치 문화를 만든 그 사람들의 공동 책임입니다. 그 추미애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상의하면은 김병기나 정청래의 공이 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상의 없이 이 구역의 왕은 나야, 내가 고발할 거야, 이렇게 해버리는 것이죠. 근데 이게 왜 민주당 분열의 변곡점이냐? 김병기 원내대표가 엄청나게 불편하고 짜증을 냈습니다. 수습은 거기서 하라고 해. 그러니까 자기들이 뭐 순방기간이고 하니까 무슨 외교 성과도 홍보를 하고 해야 되는데 또 검사장들 고발한 걸로 이렇게 다 덮여버렸잖아요. 김병기 원내대표는 아시다시피 민주당 의원들의 표를 받아서 된 사람이니까 친명계가 많잖아요. 사실상 이재명의 의중을 반영하고 있다고 봐야 되거든요. 근데 이걸 왜 좀 불편해하냐? 일단 대장동 항소 포기를 시킨 사실 자체가 직권남용입니다. 나중에 재판이 재개되거나 특검을 받거나 혹은 임기가 끝나고 나서라도 수사, 수사를 받을 수가 있거든요. 수사 받으면 당장 뭐가 문제되냐? 이 칠천팔백억이라는 돈을 국가가 환수할 수 있었는데 그 국가가 환수할 수 있는 돈을 그냥 전부 다 김만배 일당한테 몰아줬잖아요. 그럼 막상 그때쯤 되면 김만배, 남욱이 강남에 빌딩 사고 떵떵거리면서 재벌처럼 살 거거든요. 그 국민들이 용납하겠습니까? 언제든 강한 수사가 들어가서 이걸로 감옥 갈 가능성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든 이 항소 포기 사태는 그냥 노만석 대행이 알아서 한 걸로 만들고 본인들은 빠져나가야 되는데 항명이다 뭐다 하면서 막 검사장들을 대거 고발하니까 첫 번째는 아, 이게 항소 포기 맞아. 법무부랑 대통령실에서 나서서 한 것이지 이재명이 배후에 있구나. 이거 다 한 몸이고 이재명, 김만배, 남욱 이런 사람들이 공범이니까 이런 일 한 거지. 자기 사건 자기가 없애는 과정이구나. 이렇게 국민들 눈에 딱 띄게 하는 거예요. 근데 조용히 넘어가려고 하는데 눈치 없는 짓을 한 거죠. 그리고 검사장 열여덟 명, 이번 정부에서 임명한 사람들이에요. 하지만 그래도 수십 년간 검사생활 해온 사람이잖아요. 이런 식으로 검사들 전체, 검사장 스무 명 중에 그 두 명 빼고는 전부 다 이 글에 올, 이름을 올렸거든요. 그 열여덟 명을 다 형사처벌하라고 고발했다는 거는 검찰 전체를 적으로 돌리겠다는 겁니다. 근데 검찰을 찍어 누르려고 하지만 결국은 이 항소 포기 사태에 대해서 정성호 장관이 어떻게 했는지, 이진수 차관이 어떻게 했는지, 혹은 또 대통령실에서는 접촉이 없었는지 이런 것들은 검사들만 알거든요. 이렇게 적으로 돌리면 내부 폭로가 나올 가능성도 높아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한번 영상 한번 보세요. 김병기랑 민주당 법사위랑 서로 입장이 완전히 다르거든요.
오늘 법사위는 검찰 조직의 기강과 헌정 질서를 무너뜨린 검사장 열여덟 명의 집단 항명 행위에 대해서 국가공무원법 위반 혐의로 고발합니다.
법사위에서 그 검사장들 고발하는 건과 관련해서는 뭐 다들 아시겠지만 뭐 원내 지도부하고 사전 논의는 없었고요. 그 이후에도 지금까지 아직 그 관련된 그 논의는 아직은 진행은 아직 안 돼 있는 상태이고.
영상에서 보셨다시피 이 김병기 대표 같은 경우에는 엄청나게 화가 났습니다. 자기를 패싱한 것도 패싱한 것이지만 결국은 뭔가 교감이 있었을 거예요. 이 사태는 조용히 넘어가려고 하는데 막상 이슈가 점점 조용해지고 있는데 이슈를 확 키워주니까 거기에 대해서 굉장히 법사위에서 니네가 수습해 이렇게 얘기한 것이고요. 요번에 민주당이 강령을 바꿔서 또 내부 그 규정을 바꿔서요. 당원들 한 표 한 표가 이제 대의원하고 다 동등한 가치를 부여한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개딸들 눈치를 더 보겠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법사위원들도 아니 고소고발은 다반사인데 뭐 이거 가지고 그러냐 라고 해서 고발을 강행해 버렸거든요. 이게 결국은 이재명이 감옥 갈 확률은 높아지고, 그리고 추미애는 본인의 지방선거 경선에서 이길 확률을 더 높여나가는 장면이에요. 그러니까 이재명이 감옥 가든 말든 내가 이번 지방선거에서 뭔가 정치적 성과를 이뤄야 되겠다라는 욕심에서 비롯된 겁니다. 그래서 서로 싸우는 거예요. 이게 분명히 제가 말씀드리지만 이재명 감옥 갈 확률은 더 높아지는 장면입니다. 검사장들 고발한다는 얘기는 항명이라는 얘기고, 항명이라는 것은 대통령이나 법무부 장관이 명령을 했다는 얘기고, 결국 이 직권남용죄가 성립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 검사장들을 자극해서 이 폭탄이 터지든지 말든지 일단은 개딸들 마음을 잡겠다, 이런 장면이죠. 저는 이게 계속 반복되거든요. 제가 법사위에 있어 보면 어떤 의원이 좀 센 발언을 하면 그 다음 민주당 의원은 더 센 발언을 하고 계속 개딸들 눈치만 보면서 발언이 에스컬레이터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발언이 점점 더 세지니까 나중에 들어보면 진짜 이상한 말을 하고 있어요. 이게 딱 그런 케이스입니다. 조율도 안 하고 내가 다 했다는 공을 가로채기 위한 어, 그들만의 전쟁. 당연히 국정에는 혼란상이나 난맥상을 가져오는 것이고, 집권 여당과 이렇게 정부 사이에 권력 다툼을 벌써 하면 어떡합니까? 벌써 어떻게 보면 레임덕이 시작된 거예요, 내부적으로. 그래서 저는 우리가 취임덕이라고 그러죠. 취임하자마자 생기는 레임덕. 그게 다 본인 재판이 목줄이 잡혀 있어서 그런 겁니다. 이재명 재판 없애려면 민주당 의원들한테 잘 보여야 되는 역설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서로 정권 초기임에도 불구하고 그냥 이재명 무시하고 알아서 막 당해서 질러버리는 거죠. 저는 이 분열상이 분명히 중요한 변곡점이 될 수 있다는 점을 말씀드리고, 이 법사위원들의 말도 안 되는 이 고발, 사실상 무고에 가깝죠. 무고고 또 명예훼손이고 그렇고, 언젠가는 이 법사위원들이 이번 고발을 굉장히 뼈저리게 후회할 날이 올 것이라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오늘 해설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주진우의 이슈 해설.